내리고, 자, 한 번 더 plié. 자, 의자에 앉듯이 똑바로 내려가시면 돼요. 무릎 펴고 힙 뒤로 빠지지 않게요. 위로 up. 자, 내려와서 일 번 발 해볼게요. 다시 plié. 무릎 펴고, 자, 그대로 relevé 위로. 자, 뒤에 목 길게 세우고 내리고, 자, 한 번 더 plié. 자, 무릎 발끝 쪽으로 밀어내듯이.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발등 밀어서 내리고 and grand plié. 하나, 둘, 셋. 뒤꿈치 놓고 위로 up and down. 다시 grand plié. 둘, 셋. 올라오고 가슴 세우고 스톱. 거기서 뒤꿈치 놓으면서 demi plié. 거울 보세요. 자, 거기서 바닥을 밀듯이 올라와서 허벅지, 무릎, 종아리, 뒤꿈치 꽉 잡고, 자, 그대로 relevé 올라와 볼게요. Up. 오케이. 다시 내리고, 자, 한 번 더 grand plié. 자, 거기서 바 놓으실 수 있나요? 손바닥 살짝 놔보세요. 다시 바 잡고 뒤꿈치 놓고 힙 빠지지 않게 and 무릎 펴고 relevé up. 자, 거기서 팔 en avant. 이 번 plié. 둘, up. 자, 뒤로 가볼게요. Tendu 하나, flex plié. 무릎 펴고 발끝 일 번 tendu 하나, 일 번 들어오고 plié. 자, 마지막 옆으로 tendu 하나, flex point 일 번. 자, 이제 이 번으로 중심 이동. 둘, up. 일 번 relevé 위로. 자, 엄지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쪽에 중심 세워주시고요. 팔 en avant 해볼게요. 자, 팔꿈치 귀 옆으로 보내면서 팔 안으로 up. 힘있게 셋, up down 두 번. Up down up down. 옆으로 나가서 기다리고, 둘, 바닥 밀어서 셋, and up down up 뒤로 아웃. 발끝 포인트 발끝까지 셋, and up down. 자, 해볼게요. 네 번. 하나, 둘, 네 번째 흑패 오른발 왼발. 그렇죠. 다시 왼발 앞으로 뒤꿈치 밀어서 차세요. 더. 셋, and, up, down, up, down. 옆으로. 자, 빨리 나가서 멈출게요. 둘, 더 빨리. 셋, and, up, down. 뒤로 발끝. 자, 새끼발가락 밀어서 and, 셋. 자, 발등 밀어서 up. 자, 네 번 빨리 왼쪽. 둘, 네 번째 앞으로 오 번 급해. 왼발, 오른발, 오 번 tendu. 팔 한 번, 한 번. 움직이지 마세요. 턱 들고. 자, 다리 사십오 도 들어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자, plié하면서 다리 앞에서 뒤로. 한 번 더. 둘. 자, 왼쪽 가볼게요. 왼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자, plié하면서 하나, 둘, plié. 피고 사십오 도 들고 뒤꿈치 계속 앞으로 버티세요. 자, 들면서 하나, 무릎 피면서 뒤로. 한 번 더. 자, 일 번 발에서 옆으로 손끝 따라서 발 올라가요. 오른팔 en haut, 왼팔 en haut, 오른팔 en avant, 왼팔도 en avant, 오른팔 à l'asco, 왼팔 à l'asco, allongé, 손끝 쭉 펴고 내릴 때 허벅지부터 무릎 종아리 뒤꿈치 손끝 마무리 턱 들고 정면 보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Penché. 자, 왼쪽 갈게요. Fondu 하나, turn in, turn out, fondu 사십오 도 앞으로. 자, relevé long 위로 구십 도까지 몸 더 위로 끌어올리세요. And fondu, passé, turn in, turn out, 골반 닫고 열어서 fondu 사십오 도 옆으로. 자, relevé long 위로 다시 구십 도까지 up, up, up. 다시 fondu 하나, passé, turn in, turn out, in. 자, 뒤로 fondu 사십오 도 들고 다리 위로 구십 도까지. 자, 다리 앞으로 보내면서 앞에 옆에 뒤 앞.
옆. 자, 어깨 골반 나란히 거울 보시고요. penché 내려가 볼게요. Penché. 셋, 넷, 일 번, 둘, 이 번, 둘. 자, 오른발 앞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다시 육 번. 위로, 일 번, 둘, 발끝. 이 번, 둘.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시선. 둘, 셋. 일 번, 둘, 셋, 에. 이 번, 둘. 오른발 앞에 둘, 다시 육 번. 위로 발끝. 포인트, 포인트. 일 번, 둘, 셋. 이 번, 둘. 왼발 앞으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